평창에서 매주 왔습니다. 매주. 다른 사람들은 다 나갈 때 나는 같이 두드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도 한 다리 가고 두 다리 가니까 같이 쫓아갈 수 있었다는 거, 할 수 있었다는 그 내 자존감과 했다는 그 자부심, 대장이 안 잘라줘서 감사하다는 거.
굉장히 떨려가지고 <laughs> 정신이 없는데 그래도 하다 보니까 이제 들은 게 있어갖고 몸은 쫓아가는데 사실 쫓아가면서도 그 다음 거 생각하면은 박자를 막 놓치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자랑스러웠어요. 학교에서는.
드럼 채가지고 쇼파를 치고 막 그래갖고 애들이 시끄럽다고. <laughs> 야, 난타고, 오, 언니 난타도 해. 대단하다.
나도 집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할 수 있다는 걸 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좀 뿌듯했어요.
일반인이 우리가 무대, 무대에 서기가 진짜 힘들잖아요. 난타를 시작을 했으니까 끝을 봐야죠. 우리가 방학 있다 그러는데 우리 주부를 왜 방학을 줘요? 방학 시키지 말아요.
뭐 옷이라든가 뭐 하다못해 뭐 모자라든가 이런 거라도 통일된 게 좀 있었으면 좋, 좋겠더라고요.
각자의 색깔을 가지고 다양한 동아리가 있어서 좀 이런 문화예술의 다양성을 볼 수 있었던 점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추억이 사실은 갇힌 거잖아요. 한번 그 추억을 복원시켜보자. 예, 그렇게 보자 해가지고 현실적으로는 아니지만 우리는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한 거죠. 역할의 표현을 할 때, 배역을 정할 때 이거 누구 하시고 싶으세요? 뭐 저요, 그렇게 나온 거예요. 오, 저 정말 좋았어요.
그 퍼레이드에 참가하는 마칭을 한번 해볼까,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있어요.
즐겁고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 놀이터 식구들은 당신들 이야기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진짜 배우를 보는 것 같은, 그러니까 볼 수는 없지만 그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것들이 어, 자기들이 대신 더 자랑스러웠다고.
내가 개인적으로 이 부까지 봐서 우리가 제일 잘한 것 같더라고요.
정말 잘들 하고 고생들 많이 했어요. 예. 네. 앞으로 또 이런 걸 하게 되면 나 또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마인드가 있어.
감동적인 게 우리 아, 좀만 더 일찍 외우기 시작할 걸. <laughs> 어, 그렇게 이제 그게 다 보여가지고 그게 공연 직전에 되게 감동으로 다가와서
너무 늦게 시작을 해갖고 다 같이 조급한 상황이고 막 이게 연결이 제대로 안 돼서 막 안타까워하고 그랬는데 또 마지막에 그 서로 좀 시간들 내갖고 모여서 열심히 연습해서 마무리를 잘하니까 다행이라고 생각되고 그냥 감사했어요.
좀 연습할 시간을 좀 많이 가졌으면 그래야 좀 어.
은근히 되게 소심해요. 그래서 예전부터 노래를 좀 많이 좋아했는데 뭐 이렇게 노래자랑 같은 거 나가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나가겠더라고요. 공연을 한번 해보니까 좀 연습해서 좀 나가보고 싶더라고요. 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만만해졌어.
아니, 만만하진 않은데 이게 이런 맛도 있구나. 약간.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네.
이거 너무 다 너무 감동적이라고. 이정임 어르신 거.
음. 어머니 거.
그리고 가서 여럿이 먹으니까 기분이 더 난 더 좋더라고.
음.
잘 먹어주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애 갖고 가서.
아프신 데 없이 잘 이렇게 지내주셔서 그냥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들 들려주시는 그 삶의 그 이야기 하나하나가 뭐 더 이상 뭐 보태거나 할 것도 없고.
떨리셨어요, 많이? 왜 우리 그래도 세 번째 올라가는데 그래도 떨리셨어요?
바로 그냥
이제는 뭐 안 떨리대. 할 말 다 나 내려와.
아니 여럿이 하니까 별로 떨리진 않더라고.
공연 때 여배우들한테 꽃을 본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고마워요 선생님. 멍청마가 바람에 그게 아주 이 절까지 쫙 나오더라고. 가만히 서서.
삼 번 보통이다, 사 번 그런 편이다.
그때 관람을 하러 온 우리 아들이 엄마를 다르게 보고 <laughs> 봤다라는 점. 우리 엄마 연극했다고. 그러니까 친구들이 야 나도 부르지 그랬어 막 그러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한 게 너무 이 뿌듯하고 성취감이 굉장히 보조가 됐었어요. 짱입니다. 다들 조금씩은 부족하지만 이 연세가 있던 분이든 젊은 저 사람이든 모여가지고 공동체로 무언가를 한다는 게 우리 언니는 정말 멋있어요. 인사를 뭐 살만해 우리가 딱 이러는데 뭔가 카타르시스 비슷한 자기가 그런 걸 느꼈다고 그러더라고요.
나도 모르는 굉장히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사람이 자신도 떨어지고 숨어들었어, 집안으로. 여기 나오, 일단 그게 시작이면서 밖으로 내가 이제 나오면서 친구도 찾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저한테 굉장히 좋은 일 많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애들이 엄마 밝아져서 너무 좋다고.
새로운 거를 경험했으니까 음, 좀 좋았다. 추억이 하나 더 생겼구나.
여러 연령층도 만나고 난 이제 좀 연장자이기도 한데 뭐 더 젊어진 것도 같고 난 특히 또 선생님이 이렇게 편안하게 리더를 해주는 것에 가장 나는 좋아.
끝까지 도전을 했다는 자신이 내 자신이 대견스럽고 이렇게 해서 표정이 제가 밝아졌어요.
이렇게 한다면 뮤지컬 계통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 선생님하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하는 약간의 율동과.
우리가 올해 했었던 그런 문제도 조금 있었어가지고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뭐라 그럴까, 좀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활력도 좀 생기고 제가 정년퇴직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자꾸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어요. 할 때는 좀 힘이 들었지만 그래도 즐겁게 관람하고 공연도 잘해서 만족합니다.
여기 이제 오고 싶은 거 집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 여기 오는 게 가장 즐겁고 서로 근데 우리 회원들 간에 그 소통하는 그런 것도 너무 좋았고 한결을 좀 쭉쭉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는 게 나의 개인적인 포부예요. 다른 팀들이 이렇게 하는 걸 보면 해마다 그 창작성이 굉장히 높아서 우리도 저런 점은 좀 배워야 되겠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가 할 일이다가 아니고 나와 우리가 전부 할 일이다 하는 공동체 의식 같은 게 이제 나한테 좀 고조되었고요. 올해는 제목은 빨리 결정이 됐어요. 이제 뭐를 할 건지는. 근데 그 줄거리가 짜여지질 않아가지고 연습량이 부족했어요. 그것도 많이. 내년부터는 일찍 저, 제목 정하고 일찍 줄거리도 정해서 연습을 좀 오래 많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하고, 요번에는 그 꼭 그 신청한 사람만 들어와서 볼 수가 있고, 그래서 그게 좀 이제 실내에서 하니까 좀 협소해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 공연 시간이 너무 짧아. 우리가 좀 더 보여줄 수 있는데 못 보여줘서 그게 좀 <laughs> 아쉽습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 회원들 간에 서로 이렇게 배려하고 이해하고 감싸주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목소리가 조금 더 커지고 자신감도 생겼어요. <laughs> 그냥 저희 것만 하고 일찍 집에 일이 있어서 갔는데 학단에서 여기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인터넷 방송으로 끝까지 볼 수가 있었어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외우는 거 그게 참 어렵고 <laughs> 그게 시간, 시간을 길게 잡으면 외우는 것도 많을 거 아니에요.
제가 사물을 좋아하고 뭘 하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겨레 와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가지고 즐겁고 또 선생님이 너무 좋으셔갖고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놀래 즐겁게 잘했습니다. <laughs>
어, 기대 이상으로 저는 참 만족했어요.
아유, 선생님 만족하셨으면 좀 자신감이 있게 하시더라고요.
오. 예, 예, 예. 그래서 모르는 얘기 하지 말고 예, 아는 얘기하면 즐겁잖아요. 된장찌개 얘기하실 때 얼마나 맛있게 잘 얘기하셨어요.
진짜, 아 진짜 구수한 냄새.
<laughs>
아, 진짜 멋있네. 아, 이거는 진짜. 무대에 올라가니까는 어떻냐고.
어, 너무 좋았어요. 결국 나 하나 떨리지도 않아대.
<laughs> 너무 감사한 거는 진짜 우리가 할 이렇게 따라서 하라 그러면 사실 못해요. 뭐 각본 주고 이거 각본대로 하라 그러면 사실 참 힘든데 그냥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서 우리 이야기를 하라 그러니까 너무 진짜 그 마음도 후련해지고 우리 마음도 후련해지고 아우 선생님이 너무 그 창작을 잘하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녹음도 해주시고 <laughs> 아주 마음껏 펼치자는데 그게 정말 마음대로 펼치지면 안 돼서 이렇게 하면 다
친절하게 잘 대주고 너무 또 인상도 좋고 또, 또 부드럽게 이렇게 대해주니까 저도 진짜 너무 저기하게 생각했어요. 진짜.
가서 꽃에 가서 이제 한번 앉아봐라 이러고 얘기하시는데 진짜 우리가 나비가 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해줘가지고 그래도 그냥 많이 마음 편하게.
선생님 얘기하고 이렇게 가르친 거이 다 재밌었다고.
그냥 마음 같아서 항상 하는 말, 십 년만 젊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 음. 그래도 그냥 뭐 여기서 이렇게 배제만 안 하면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합니다. <laughs>
스태프들이 많이 이렇게 나와서 도와주는 게 또 보기 좋았어요.
엄마가 저렇게 무대에서 이렇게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하고 했는데 첫째 딸이 저한테 글을 써줬더라고요. 엄마는 나의 영웅이야. <laughs> 그거를 오 영웅 됐어요, 그 공연에서. 솔직히 미안했거든요. 애기들한테 맨날 열 시에 끝나서 집에 가면 뭐 그게 얘한테 교육이었었던 것 같아요. 얘한테도 되게 그냥 산교육? 좀 뿌듯해요.
안 맞았잖아. 후레쉬 그거 켜는 것도 물소리 나면서 그냥 켰거든. 그러니까 너무 당황스럽더라고.
그 이유는 리허설 부족이야.
리허설을 좀 뭐 영상이랑
이걸 한 번이라도 해봤으면 좀 더겠네.
진짜 춤 연습을 엄청 했거든요. 우리 딸내미한테 구박을 맞으면서 그거 하나 못하냐고 빨리 입고 빨리 나가야 되는데 막 이렇게 하고 나가는 바람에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정말.
저도
아니, 잘한 것 같아요. 저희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 진짜 잘했어.
엄마를 그렇게 구박했잖아. 그 어땠어?
제가 하는 거는 안 외워지고 엄마가 하는 건 제가 다 외웠던 것 같아요.
갈수록 이제 욕심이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연기의 디테일을 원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더 잘했으면 더 좋겠다는 이런 지기로서 욕심이 막 샘솟아.
상을 두 개나 받았는데 작품, 특히 작품상 받아서 너무 좋았고요. 무엇보다 가족들이랑 좀 더 활동할 수 있었던 부분에서 되게 좋았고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다른 역할로도.
저는 첫 회 때 소공을 할 때 엄청 떨었거든요. 이제 안 떨려요. 별로 대사도 없고. 제가 제가 너무 저기 나, 나태한 건지.
너무 여유 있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되게 올, 올해는 우리 땅콩이 되게 잘 챙겨주시더라고. 음. 그래서 아, 무대 위에서 저, 저 정도 여유면 이거는 어, 웬만한 원로 배우 이상이야.
행화 언니가 이거를 못 입었을 때 제가 옆에서 막 도와주면서 이렇게 해서 들어왔을 때 떨려가지고 이거를 막 이렇게 계속 떨고 계셨기 때문에 어 근데 막 이렇게 안아주고 안아주고 막 서로 막 괜찮다고 잘했다고 막 이런 모습이 진짜 기억에 남거든요.
처음이었기 때문에.
연극을 하면서 아 못해도 아 괜찮아, 아 잘할 수 있어 이렇게 격려하는 것도 있고 해서 요번에 더 그런 걸 더 많이 느꼈어요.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이런 기회는 나의 복인 듯. 난 잘났어.
앞으로 남은 기간 열심히 활동하고 마지막 좋은 결실을 맺어볼까 한다. 어수선 화이팅! 좋은 결실 맺었네.
오진아 선생님 고맙습니다. 지기님도 늘 사랑합니다.
아무쪼록 올 한 해도 여러분 모두 열정적이고 아름다우셨을 겁니다. 사랑합니다.
고마운 건 인내심이 많아요, 여기. 시끄럽게 떠들어도 뭐라 안 하고 인내심이 되게.
엄마들의 인내심을 키워주지.
연습하는 시간도 좀 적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마웠던 거는 이것 때문에 학원을 안 갔어요.
실수를 많이 안 해서 다행이다.
음.
아, 장난감 갈아타는
각자의 그리 피하려고 노력했는데 여기 앉아있다.
어, 준비 기간에 좀 힘들었지만 공연을 하면서 또 나름의 새로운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더 많이 성숙해진 것 같아요. 그렇죠? 더 즐겁고 더 참여하고 더 편해지고 더 사이가 깊어진 것 같고 좀 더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 같아요.
한 해 한 해 할수록 성숙하는 모습, 그리고 좀 더 이해하는, 서로를 이해하고 아이들도 이해하는 모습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 길도.
내 안에 있는 그 부끄러움이나 뭔가 남의 시선 그 신경 쓰는 그런 거 껍데기 같은 거 진짜 깨뜨리고 싶다. 오월 십일이 뭔가 날씨도 좋고 뭔가 되게 좋았나 봐요.
얘기를 해주시고 체크만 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하려고 해요.
일 번에 체크 다 하셨어요? 이 번 이웃과의 소통, 공동체 활성화.
한국어 그 말도 좀 많이 배우고 그리고 또 에, 연극 저는 성격이 무뚝뚝해서 <laughs> 좀 연극 통해서 좀 성격도 개선하고 선생님 특별히 미소가 항상 우리한테 미소 주는 거 너무 아름답고 <laughs> 고맙고.
한국 생활을 하면서 어려웠던 점들도 알게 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연극으로 표현을 하니까 또 재미도 있고 드라마 연습을 하면서 저도 같이 재밌게 참여했던 것 같아요.
저는 부끄러움 너무 많아서 버리고 싶어서 거기 올라가는 거예요.
어. 무대 올라가셨으니까 어떠셨어요?
그때는 떨었어요. 네, 그 떨었는데 말도 나왔어요.
말 잘.
네.
제가 많이 이거 간장 있어요.
긴장.
긴장 있어요.
긴장도 하고 부끄럽도 많고요.
아. 말도 많이 안 이야기 안 했어요.
아니 말 많은데?
남편도 아, 시어머니도 그냥 나 이거 공부해 좋아요.
아,
네. 나 많이 부끄러워요. 아. 제가 많이 부끄러워요.
어, 내가 한국 온 지 얼마나 안 됐어요. 그래서 너무 심심해서 아 이거 참석하면 나가서 친구도 만날 수 있고 사람도 만날 수 얘기할 수도 있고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공연은 많이 해봤어요. 뭐 춤 추는 거 그런 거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무대 무대에서 올라, 올라가는 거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때는. 다음에 그런 기회도 있으면 좋겠어요.
어, 활동하는 관, 과정이 통해서 어, 많은 거 배우고 그리고 친구도 많이 생겼어요. 근데 우리는 오월부터 시월까지 오 개월 동안 어, 사실 이거 긴 교육이에요. 공연 하나만 준비하는 거 조금 아쉬웠어요.
음.
만약에 여러 가지 있으면 무대에 더 올라가는 기회 더 많은데. 네.
어.
우리 딸, 우리 딸는 엄마 잘한다 이렇게 칭찬했어요. 엄마는 이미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아, 무대 올라가니까. 뭐든, 뭐든지 하면 용기 내서 다 할 수 있다 이런 교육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남편 어 너무 잘했어요.
음.
다음에 기회 있으면 자기 또 가.
아. 무대는 완전히 좋았어요.
네.
그 오 개월 동안 뭐 고생하는 거 아무도 아니에요. 그날 지나면 어, 정말 예술적으로 더 전문적으로 교육받으면 좋겠어요.
아우,
과정 교육하시면서 느끼셨던 것들.
연극 동아리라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 나이 먹도록 이렇게 내가 연기 뭐 이런 거는 이제 꿈에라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그래서 지역에 대해서 좀 많이 아는 게 있더라고. 어릴 때 기억으로 그 얘기를 쭉 풀어내는데 우리 선생님이 그 얘기를 너무 잘 들어주시고 내가 괜히 갑자기 더 자존감도 높아지고 어, 내가 이렇게 아는 것들을 이게 이렇게 도움이 될 수도 있구나. 막
과연 할 수 있을까? <laughs> 근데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연극반 그 오리엔테이션을 봤는데 이제 떨어졌죠.
그래 얘기했어요. 응.
그러고서 연극은 다시는 할 수 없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어떻게 기회가 이렇게 돼서 연습을 하는 동안 언니들이 너무너무 재밌어서 저를 막 계속 웃으면서 그게 저한테 너무 활력소가 돼가,
그래도
네.
돼가지고 아, 또 금요일만 되면은 이제 또 가는구나 하고서 재밌게 연습을 한 것 같아요.
어릴 적 꿈이 연극 배우였어요. 그 연극 동아리 회원 모집 이게 붙었길래 그 내 인생의 그 버킷리스트의 그 한 편을 장식하고 있던 그 연극 배우. 그래, 죽기 전에 내가 언젠가 한 번은 해봐야지 이러고 그때부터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확실히 소극장에 올 때는 감정 몰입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 나 이 정도면 나름대로 성공한 인생이야. 연극 무대도 서보고 <laughs> 이제는 후회 없을 것 같고요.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제 연극 무대에 올라서 이제 그게 하나씩 끝날 때마다 이제 박수장 갈채, 갈채를 받으면서 왠지 내가 왜 그 김태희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요.
지금은 영화를 봐도 더 많이 보네, 옛날보다. 그리고 많이 보고 이 연출가 선생님의 그 장면 장면이 아, 이래서 기본기 배우들이 연, 연극을 해야 하는구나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이러다 배우 되면 어떻게?
너무 알아서 이렇게 착착착 해주시고 마지막 공연 때 진짜 더 놀랬던 게 원래 배우들은 그 소품 큐시트를 만들어요. 만들어서 거기 딱 극장에다 붙여놓거든요. 실수를 없애기 위해서. 근데 그걸 말도 안 했는데 만드셨어요.
꽃분이가 만들었어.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맞아요.
역시
보면서
맞아, 맞아.
배우 꿈나무.
아, 내년에는 더 많이 욕심내야겠다.
아이고. 행복할 수 있게.